우리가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여러분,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다 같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나심을 들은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말씀대로 믿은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는요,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가브리엘 천사에게 예수님이 나신다는 소식을 자기가 직접 듣게 돼요. 처녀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먼저 천사를 만날 때 예수님, 그 천사에게 마리아가 이런 말을 듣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듣냐면, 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그 <laughs> 혼자 있는 여자가 집에 이렇게 약혼했고요. 어, 그리고 곧 결혼할 건데 어떤 남자 같은 형상의 천사가 나타나서 은혜 받은 자여 하면서 나타났다면 무서울까요? 놀랄까요? 아니면 뭐, 예, 놀라고 무섭겠죠, 맞죠? 그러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삼십 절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나오냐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또 은혜를 입었대요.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요? 예수라 하라. 예, <laughs> 맞습니다. 예수라 하라. 유대에서는요, 처녀가 아기를 낳는다는 것은 절대 은혜로운 일이 아닙니다. 은혜 받았다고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오심이 은혜임을 믿으십니까? 예, 아멘. 아, 좋아요. 우리 친구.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대답하셔야 합니다. <laughs> 예수님이 오심을 은혜임을 믿으십니까? 진짜 은혜 위에 은혜이기 때문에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마리아에게 은혜 받은 자야, 은혜를 입은 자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가 선뜻 안 받아들여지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남자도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임신을 합니까? 천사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을 한 번 더 세 구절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볼게요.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남자를 모르는 마리아에게, 남자를 알지 못하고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던 여인에게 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충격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설명해줘요. 삼십오 절부터 어떻게 설명하냐면 누가 임하신다고요? 성령이 임하셔서 네가 낳을 그 아들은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어, 남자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다는 뜻일까요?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 이해가 안 될까 봐 두 번째 또 증거를 또 이야기합니다. 네 친족 누구 이야기합니까? 엘리사벳 이야기하면서 엘리사벳도 원래 늙어서 아기를 못 가진다고 했는데 벌써 임신해서 몇 개월이나 됐다고요? 예, 육 개월, <laughs> 육 개월이나 됐다고 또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도 믿지 못할까 봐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뭐함이 없다고요? 능치 못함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아시죠? 한번 말하면 천지가 어떻게 됩니까? 창조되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새로 만드시기도 하고 부실 수도 있는 바로 그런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줄로 또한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기적이 일어나고요, 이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딱 이야기를 듣고 나서 마리아가 제 생각에는 안 믿어질 것 같아요, 진짜. 저는 못 믿을 것 같은데 마리아가 뭐라고 하느냐면요, 삼십팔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또 읽어볼게요. 삼십팔 절요. 삼십팔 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렇습니다. 마리아가 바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니까 누가 떠나갔어요? 천사가 떠나갔어요. 아마 임신이 뭔지도 몰랐을 거예요. 처녀니까. 아마 다윗의 자손을 낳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도 너무 자세히 이해는 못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당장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는 그거, 그 길로요, 확인하러 엘리사벳의 집으로 뛰어가요. 바로 확인하러 가가지고 진짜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여인의 믿음은요, 헛된 믿음이 아니라 확인하고 점검하고 내 믿음이 바른가여서 점검하는 올바른 믿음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처럼 예수님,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말, 천사가 하셨던 그 말을 믿었던 사람만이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할 수 있었어요. 마리아처럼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가 천사가 다 나타나가지고 목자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오늘 이 동네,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하는 말을 갖다 안 믿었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렸을까요? 안 돌렸을 거예요. 믿었기 때문에 아기 예수 찾아가서 경배하고 만나서 찬양하고 했죠. 동방박사는 어떻습니까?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믿었어요. 요셉은요, 믿었기 때문에 순종해서 마리아를 데리고 왔잖아요. 시몬도 그랬고요. 안나도 그랬습니다. 믿은 사람들은 전부 다가 다 아기 예수님을 뭐 했습니까? 찬양했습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정반대로요, 믿지 못한 사람도 있었어요. 여러분, 어, 혹시 사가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요 앞장에 나오는데요. 앞구절을 보면요, 사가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세례요한의 탄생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천사를 통해서. 오랫동안 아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간구했던 사람인데요. 천사가 네게 아기가 있을 것이다. 믿었을까요? 못 믿었을까요? 못 믿었어요. 천사, 내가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내가 미, 아기를 놓겠습니까? 하면서 여러분 십팔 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팔 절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십팔 절 한번 띄워주세요. 십팔 절요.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사가랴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알 수 없지만 이십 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이십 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요. 시작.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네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믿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벙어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뭐 할 때까지요? 예, 여러분 다 벙어리 되라 이 말이 아니고요. <laughs> 믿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서 주목해서 보는 건 뭐냐면요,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누구의 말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이 이루어진다. 내 말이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동시에 제가 삼십팔 절과 교차돼서 생각이 탁 나는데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대로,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니까 천사가 어떻게 했어요? 떠나갔어요. 저는 이 두 말씀을 딱 비, 비교해서 보면서 무슨 생각이 딱 들었냐면, 아, 우리가 믿든 우리가 믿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어떻게 된다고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든 안 믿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안 믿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요. 내가 믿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요, 믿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안 믿는 사람이 복될까요? 감사합니다. 믿는 사람이 복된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에게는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징계가 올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 자리에 다 예수 믿어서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다 기대하십니까? 아멘. 아기 예수님이 오심을 환영하십니까? 아멘. 예, 저도 아멘입니다. 우리에게 바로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면요, 기왕 진리로 오신 그 예수님 믿자고요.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찬양합시다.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아이들이 함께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뭘까요? 너희도 같이 뭐하라는 뜻일까요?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아기 예수님 오심을 환영했던, 아기 예수님 오심을 맞아들였던 그 마리아처럼, 또 혹은 목자처럼, 혹은 동방박사처럼, 혹은 요셉처럼요, 우리도 이 어린 아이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는 그 찬양, 여러분 이 아이들이 찬양하지 않는다면 뭐가 소리 지르겠다고 예수님이 말했습니까? 돌들이 소리 지를 거예요. 아멘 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크게 환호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 나신, 예수, 예수님 나신 것은요, 그냥 뭐 축하 행사 정도가 아니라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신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탄 축하 예배를 준비하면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저희들 소망합니다. 또한 믿습니다. 그래서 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주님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 붙들고 하나님 높여드릴 수 있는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믿은 마리아처럼 그렇게 함께 하나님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